예, 안녕하세요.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짐을 좀 정리했는데요. 수집하는 걸 좀 정리했는데 제가 그 뒤집기를 했을 때마다 모아놓은 그 백주를 모아놨었거든요. 그래서 좀 이 안에 있는 것들 좀 정리도 할 겸, 아, 같이 또 얼만큼 또 많이 남았는지, 예, 한번 분리도 할 겸, 예, 음, 해서 네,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. 어, 보통은 뭐 천구백칠십 년은 벌써 뺐고요. 아마 칠십일 년도 아마 홀더 작업을 해서 없을 겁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도 같은, 예, 요런 게 이제 하고 팔십사 년도 정도, 예, 귀한 거는 그, 그렇게 되고요. 나머지는 제가 이제 이런 팔십칠 년도, 팔십육 년도는 제가 이제 필요해서 놔둔 거고요. 나머지는 다 구도안입니다. 예, 그래도 이제 그 이게 거의 뒤집기를 한 지가 한, 어, 올해, 올해 들어서 거의 모아놓은 거라 구도안이, 구도안이 이제 많이 나왔었잖아요. 천구백칠십 년도 나오고, 근데 이제 지금은 안 나오기 때문에 한번, 음, 점검하는 차원에서 있는 거를 한번 보고, 그 다음에 다시 그, 어, 재정비를 하는 게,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과연 계속 뒤집기를 해야 되는지, 예, 말아야 되는지. 그래도 초에는 조금 생각보다 많이 구도안이 나왔었거든요. 예, 팔십사 년이요. 또 팔십칠 년도, 팔십육 년도, 팔십팔 년도는 제가 그냥, 예, 필요해서 꺼내놓은 겁니다. 그러니까 너무 뭐 이게 또 특이한 건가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. 예, 팔십칠 년도는 제가 좀 많이 빼놨네요. 왜냐면 제가 좀 찾을 때마다 없는 경향이 있어서. 예. 그리고 팔십이 년도는 약간 이게 약간 좀 약간 다른 거보다 약간 그 빨리 그 뭐랄까 이게 좀 약간 숫자나 이런 것들이 약간 그, 어, 마모가 좀 잘 된다 그럴까요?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예, 팔십구 년도도 제가 한 빼놓은 거고요.
역시 여기서 보시는 거와 같이, 예, 팔십사 년도 두 개 외에는 별로 그닥, 예, 만, 잘, 그 연도가 좋은 게 많진 않죠. 그냥 구도안, 구도안이다 생각되는 것만 모으는 거지, 예, 뒤집기해서 좋은 걸 찾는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팔십이 년도가 많고, 그 다음에 팔십팔, 예, 예, 팔십 년도, 예, 칠십오 년도. 근데 이제 지금서부터 화폐를 수집하시는 분들은 이런 구도안도, 구도안조차도 얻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. 음, 왜냐면 뒤집기해서 이렇게 얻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서요. 예, 팔십사 년도가, 예, 세 개 나왔네요. 그러니까 뭐 여기서 뭐 칠십삼, 팔십이, 예, 그런 게 너무 많이, 예. 그 이제 요런 거, 요런 거 이제 보시면은 가끔 에라 아니냐고 물어보는데요. 이렇게 그 세탁기에 갈리면 요렇게 나오거든요. 예. 팔십삼 년도도 지금, 어, 일억, 어제도 그죠. 어제 일억 삼천만 개라고 했는데, 실적으로 어제, 예, 하나, 하나뿐이 안 나왔잖아요.
이게 전부 다, 예, 예, 다고, 여기서 이제 제일 귀중한 게 칠십이 년도 이천만 개, 그 다음에 예, 천구백칠십칠 년도 예, 삼천만 개, 그 다음에 이 팔십구 년도, 팔십팔 년도, 팔십칠 년도, 팔십 년도는 의미가 예, 없어요. 빼놓을게요. 예, 이거는 그냥 제가 임의대로 모은 거고, 팔십사 년도가 팔십사 년도가 사천만 개. 예. 그 다음에 한 번 더 볼게요. 칠십삼 년도, 칠십삼 년도가 예, 팔천만 개, 칠십사 년도가 오천만 개. 역시 그 좀 약간 적게 나오네요. 칠십오 년도가 음, 칠천만 개. 그 뒤집기를 하다 보면은 적은 연도가 확실히 적게 발행된 게 굉장히 그 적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칠십팔 년도가 오천만 개, 칠십구 년도가 예, 일억 삼천만 개, 그 다음에 예, 팔십 년도가 예, 육천만 개, 그 다음에 팔십이 년도가 칠천만 개, 이렇게 예, 나왔습니다. 구도환이 점점점 귀해지니까요. 음, 뒤집기 할 때 구도환을 이제 중점적으로 하는데, 실질적으로 전에 뒤집기 했던 사람들은 굉장히 그 집에 많이 갖고 있을 겁니다. 많이 갖고 있고, 근데 뒤에 이제 뒤늦게 수집한 사람들은 구도환으로 해서 칠십 년도서부터 줄 세우기는 굉장히 힘들 것으로 예, 사료됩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도하고 칠십이 년도는 홀더 작업을 해서 예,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도가 어, 저번에도 롤 뒤집을 때 하나도 안 나왔는데 천구백팔십사 년도도 사천만 개긴 한데 굉장히 급격하게 어, 줄어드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팔십오 년도는 전혀 나오질 않았어요. 아, 팔십오 년도는 저번에 뒤집기 한번 나왔는데 홀더 처리 작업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예, 예, 뒤집기에는 전혀 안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칠십이 년도는 뭐 이천만 개 발행됐으니까요. 음, 그냥 준특년도는 아니지만 칠십일 년도까지, 칠십일 년도까지는 준특년도로 봐야 되고요. 칠십이 년도는 뭐 준특년도까지는 아니지만, 음, 뒤집기에서 요새 찾을 확률이 거의 없는 동전입니다. 예, 그래서 세 개, 칠십이 년도가 네 개, 팔십사 년도가 세 개, 이렇게 귀중한 연도를 예, 얻었습니다. 음, 이제 점점 뒤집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으니까요. 음, 그래도 열심히 뒤집어야 그, 음, 특년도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. 아직, 아직은 천구백칠십 년도도 가끔 뒤집어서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요. 지-, 집중력을 가해서 예, 뒤집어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병호 수집티비 이병호였고, 제가 보여드린 것은 올해 상반기에 예, 뒤집기 한 동전들 예, 수집품 정리하다 나와서 같이 정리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